기관이 지금 삼백억 이상 미리 순매수해 놓은 이 종목, 곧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빠르게 가져온 종목인데요. 자, 기관이 이렇게 오 개월 동안 공들여온 종목, 최근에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이런 지금의 황금 타이밍 놓치면 안타깝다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제가 찝어드렸던 동성화인텍의 급등, 그 뒤를 이을 종목 오늘 가지고 왔는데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의도호랑이 채널 구독, 영상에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 선물은 자, 에이치디 현대 마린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 생소할 수 있겠는데 올해 여름까지 에스티엑스 중공업으로 거래했던 종목인데 에이치디 현대그룹이 인수를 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왜 말씀을 드리냐? 자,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엘엔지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동성화인텍 말씀드렸을 때 그런 투자 포인트와 동일한 부분이에요. 자, 트럼프의 대표적 공약이 자, 미국의 제조업 부흥을 얘기하고 있죠. 이걸 위해서는요, 값싸고 효율 좋은 에너지원을 장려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에서 첫 번째 화석연료, 더 나아가서 엘엔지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한다 말씀입니다. 트럼프가요, 아마 그 엘엔지 수출과 수입 터미널에 대한 그런 신속 승인 제도를 지원할 전망인데, 미국의 적극적인 엘엔지 산업에 대한 장려, 이 부분으로 글로벌 엘엔지 사업에 대한 시장 규모가 커질 것이다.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하는 포인트예요. 자, 우리가 엘엔지 운송은 뭐로 할까요? 선박과 파이프로 하는데, 우리가 파이프는 너무나 먼 거리를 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먼 거리를 할 때는 우리가 엘엔지 운반선 하게 되는데, 자, 뭡니까? 자, 엘엔지 운반선 하면 중국과 한국이에요. 하지만 중국 조선 기업들은 엘엔지 선박 대해서 그 스킬이 높지 못합니다. 또한 미국이 중국 거 배를 쓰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엘엔지 운반선 수요가 증가하는 트렌드, 여기에서 가장 최대 수혜는 K조선이고요. 전망대를 봤을 때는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까지 약 백 척의 신규 엘엔지 운반선이 발주될 것이다 내용 나오고 있는데, 대부분의 수혜를 한국 조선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전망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말씀드리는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은요, 여기서 엘엔지 선박 관련한 그런 선박 엔진을 만들고 있다. 매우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저 중요한 이슈는 매우 확실한 매출처를 이미 확보하고 있다. 매우 중요한 이슈예요. 이 종목은요, 국내에서는 한화엔진, 그리고 중국 조선기업들과 주로 사업을 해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데 그런 매출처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제 에이치디 현대그룹에 인수되면서 우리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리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마지막으로 에이치디 현대미포, 그러면 에이치디 현대그룹에 해당하는 그런 조선기업들에도 매출을 하고 원래 하고 있었던 한화엔진, 또 중국 조선기업들 다 같이 매출이 증가할 수 있다. 이런 포인트에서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실적을 한번 보시면요. 자, 올해에 전망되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매출액 이십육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도 팔십이 퍼센트 증가할 전망인데 여길 끝이 아니고요. 올해 실적을 대비해서 내년도를 봤더니 내년도에도 매출액이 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할 전망이고 이 증가하는 전망치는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이어질 전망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우리가 놓친다면 매우 아깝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아래 보시면 이 빨간색 선이 기관 투자자들의 누적 순매수 그래프입니다. 칠월 십칠일부터 지금까지 오 개월 동안 쭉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도 바닥을 탈피해서 상승하고 있는 트렌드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주포가 기관인데 기관이 오 개월 동안 약 삼백육억 원을 순매수하고 있어요. 이 기간 동안에 오 개월 동안의 평균 단가가 이만 칠백오십 원이다 한다면 촬영하고 있는 지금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종가 이만 천칠백오십 원 대비해서 차이가 별로 안 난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타이밍이 오 개월 동안의 기관 순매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동행할 수 있는 최고의 황금 타이밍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종목 전략으로는 잘 보세요. 자, 이만 오백 원 여기에서 이만 이천 원 이 사이에서 한 두 번 정도 분할 매수를 권장드리고요. 목표가로는요, 칠월 달에 고점 부분과 맞닿은 이만 사천오백 원 라인을 일 차 목표로 보고 이 차 목표, 삼 차 목표는 저와 장중에 함께 하시는 분들께 추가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손절 라인으로는 우리가 만 팔천오백 원 라인을 이탈할 때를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상세한 전략들 모든 부분들은 제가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께 매일마다 장중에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 하더라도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전략을 유연하게 바꿔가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이 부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자, 아직까지도 여의도호랑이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못 누르신 분들은요, 지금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